이천십삼 년부터 대한민국 정부는 공공정보를 적극적으로 개방 공유하고 각 부처 간의 소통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정부 삼 점 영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국가 알앤디 성과물의 공개는 이러한 정부 삼 점 영의 취지를 가장 잘 이행하고 있는 국가사업 중 하나입니다. 국가 알앤디 사업을 통해 발생하는 다양한 연구 성과의 체계적 관리와 활용, 확산을 촉진하고자 미래창조과학부는 이천팔 년부터 팔 대 연구성과 관리, 유통 전담기관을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중 보고서 원문 성과물은 우리나라 과학기술 지식정보 인프라기관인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을 전담기관으로 지정하여 대국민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국가R&D 보고서를 전담 관리하고 활용을 촉진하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정부는 연구개발 투자를 꾸준하게 지원하여 이를 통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비를 투자하여 수행된 국가 알앤디 과제의 연구 결과물인 보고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유통한다면 후속 연구나 관련 기업에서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또 그것들이 계속적으로 축적이 된다면은 국가적 자산이 되는 가치 있는 콘텐츠로 남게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국가 알앤디 보고서 원문을 과제관리 기관들로부터 상시 등록받아 고품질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으며 엔디에스엘과 엔티아이에스를 통해 대국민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공되는 서비스는 산학연 연구자, 과제관리와 평가 담당자 등 다양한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알앤디 과제 수행을 통해 발생된 보고서의 백 퍼센트 서비스를 위해 과제관리기관과의 협력체제를 강화하고 관련 등록 시스템을 개발하여 보다 쉽게 등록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고서 활용 확산을 위해 보고서 목차와 전문을 엑스엠엘로 변환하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원문 내 개인정보 삭제 등을 통한 고품질 보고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으며 보고서 전문 검색, 표 그림 검색 등 연구자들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국가 알앤디 보고서의 진정한 가치는 어, 학술 연구 활동에 종사하는 연구자들을 위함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서 제공하는 어, 보고서 등록 플랫폼을 이용하면 쉽게 보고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한 보고서를 재가공해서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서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별도의 추가 비용이 없고 고품질의 보고서 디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국가 알앤디 보고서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연구와 비슷한 사례가 있는지, 또는 연구 수행 과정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실수 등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선행 연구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연구 시간 절약 등 보다 효율적인 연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수행한 연구 과제의 성과물인 알앤디 보고서 활용을 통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동료 연구자들이 새로운 연구 분야를 발굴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러한 국가 알앤디 보고서의 수집과 서비스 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최근 정보 환경과 연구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라 방대한 양의 과학기술 데이터가 발생하고 있으며 연구자들은 보다 체계화된 정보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방대한 양의 과학기술 데이터 중에서 연구자가 원하는 정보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로 생산되는 국가 알앤디 보고서 원문을 공유하고 개방을 확대함으로써 활용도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국가 알앤디 보고서와 특허, 논문 등 성과 정보를 연계한 융복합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변화하는 연구 패러다임에 적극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알앤디 보고서는 국가 연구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소중한 지식자원입니다. 소중한 지식자원이 그 가치를 드높일 수 있도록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국가 알앤디 성과물 관리, 유통 전담기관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